학생들의 적성과 진로에 맞게 교과 수강 선택권을 높인 고교 학점제가 이 년 뒤면 전면 시행됩니다. 대구 경북에서도 고교 학점제에 대비한 연구 준비 학교가 운영되고 있는데 보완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보도에 이종영 기자입니다.
공통과목 수업을 마친 학생들이 자신이 선택한 과목을 배우기 위해 다른 교실로 이동합니다. 진로와 적성에 맞춰 과목을 골라 듣는 고교 학점제형 수업입니다.
원하는 수업을 직접 듣는 거다 보니까 학생들이 전반적으로 수업에 대한 참여도도 높아지는 것 같고 선생님들과도 소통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분위기도 좋고.
이처럼 학생들의 교과 선택권을 높인 고교 학점제가 이천이십오 년 전면 시행됩니다. 고교 학점제는 삼 년 동안 이수해야 하는 백구십이 학점 중 공통과목 사십팔 학점을 제외한 나머지 과목을 학생들이 선택해서 들을 수 있게 한 겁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지역 고교도 연구준비학교를 운영 중인데 개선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 교사 한 명이 공통과 선택 두세 과목을 맡아 수업과 평가, 학생부 기재까지 하다 보니 업무 과중에다 수업의 질 저하도 우려됩니다. 하루에도 여러 차례 이동 수업을 하고 공강 시간도 생기면서 학생 지도의 어려움도 큽니다.
수업과 평가, 기록까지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담임으로서 업무도 좀 많이 과중되는데 수업에 대한 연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시간이 부족하면 당연히 수업에 대한 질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 때문에 시도교육청은 시간 강사 채용을 지원하고 학교마다 개설이 어려운 과목은 온라인 학교를 열어 해결할 계획입니다.
교원 수급이나 학교 현황에 따라서 이제 제공할 수 없는 과목, 소수 과목에 대해서 온라인 학교에서 과목을 개설해서 대구 시내 전체 학생들을 대, 대상으로 수강 신청을 받아서.
전문가들은 애초 제도 취지와 달리 수능이나 입시에 유리한 선택 과목 쏠림 현상도 우려된다며 이에 대한 대책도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종영입니다.